참고로 영상을 보시기 전에 영상을 참고를 하신 후 영상을 보시면요 많은 도움이 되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잭, 백, 원, 투, 발 바꾸고 바로 왼쪽 로우 킥. 이 상태에서 상대가 왼쪽 로우 킥을 막으신 상태에서 타이밍에 쓰리든 투든 상관없이 펀치를 날리실 경우 타이밍에 그 펀치를 피하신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살짝 쓱 피하신 상태에서 카운터를 치신다는 생각으로 바로 발 바꾼 상태에서 왼쪽으로 틱 차시고, 이 상태에서 상대가 밀린다 싶으면 뭔가 상대편 사이에 거리 조절하시면서 상대편 따라가면서 바로 one, two 발 바꾸고 왼쪽 미들 식으로 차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요, 삼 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님이 무에타이 수업 중에 이런 식으로 모든 동작을 이런 식으로 세 번 정도 관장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보고 외운 후 콤비네이션 연결 방식으로 순서대로 이어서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주는 동작부터는 십 회씩 똑같은 방법으로 따라하면서 운동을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에는요, 무에타이 삼 단 제가요, 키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배우던 체육관에서 들끼리 서로 미트를 잡아주면서 좀 하는 것처럼 미트를 잡는 상태에서 행동을 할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미트가 움직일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을 행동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잭, 백, 원, 투 상태에서 낀 동시에 왼쪽 로우 킥 상태에서 미트를 잡아주시면 쓰리든 투든 상관없이 펀치를 날리실 경우 보이는 그 펀치를 피하신다는 생각으로 살짝 쓱 피하신 상태에서 그 타이밍에 카운터를 치시다는 생각으로 이쪽으로 하시고, 이 상태에서 상대가 밀린다 싶으면 링과 상대편 사이에 조절하신 상태에서 바로 원, 투, 쪽 미들 이런 식으로 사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 무에타이 삼 단 제가요, 제가 배우는 체육관에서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준 이 동작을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알려드린 것을 보고 외운 후 미트가 움직이는 타이밍에 미트를 치신다는 생각으로 십 회씩 연습을 하시면은요, 실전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운동을 배우는 거와 비슷하거나 똑같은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십 회씩 연습을 하신 후 끝나셨으면은요, 다음 올려드릴 영상으로 넘어오셔서 운동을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 중에 도움이 되셨거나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신 분은요, 유튜브 좋아요, 구독과 제 아프리카티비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릴게요. 다음 유튜브에 업로드할 콘텐츠 영상은요, 동작을 이어서 제가 배우던 체육관에서 관장님께 무에타이를 배우는 것처럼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럼 다음 컨텐츠 때 뵐게요. 참고로 저는 방송이 되는 조건이면서 같은 지역이신 서울이시면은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도 할 생각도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 프로필 정보 또는 제 아프리카티비 메인 게시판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요, 제 방송 시간, 기본 컨텐츠 또는 제 리액션 목록 포함 제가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가르쳐드리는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자세히 보시고 나서 참고를 하신 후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으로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요, 아프리카티비 쪼찌와 아프리카 댓글 또는 제가 여, 미리 어느 정도 걸리는지 확인 후 답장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은 유튜브와 아프리카티비 방송 참여 포함 유튜브 구독과 아프리카티비 자또 부탁드릴게요. 그리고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릴 컨텐츠는요, 무료 이벤트이고요.